안녕하세요. 직장인 주식유튜버 아통입니다.
안녕하세요. 드림워커입니다. 오늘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마통님, 저번 시간에 이어서 롯데그룹 이 부 할 건데 해보시죠.
네, 이제 종목을 좀 볼 거예요. 웰푸드랑 케미칼 쪽을 좀 보려고 하는데, 지금 삼 분기 쪽 이제 웰푸드 쪽 실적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을 비교했을 때 어쨌든 매출액은 일 조 정도, 영업이익은 오백억에서 팔백억으로 올랐다. 마진이 좀 좋아졌다. 보면은 국내 쪽에 껌이나 스낵 이런 거 많이 팔고 빙과류도 늘고, 그리고 원유 시제 유지 그쪽 원료 쪽이 좀 매입가가 좀 하락하고, 그리고 글로벌 사업 쪽은 매출은 좀 감소했지만 영업이익, 그러니까 환율 때문에 영업이 좀 좋았다. 이렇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이제 누게인데, 누게로 보면은 매출액 삼 조, 분기당 거의 일 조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영업이익은 천사백억 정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식품 쪽이 지금 어느 정도는 잘 팔린다가 그냥 보는 게 깔끔한 것 같습니다. 국내랑 해외 경영 실적인데, 국내 쪽 아까 비슷한 얘기는 한데 이쪽에 견과류랑 빙과류 그리고 유지 보면은 어쨌든 빙과류 쪽 매출도 한 오천억 정도 하고 있고, 일월부터 구월까지. 글로벌 쪽 보면은 인도 쪽에다 일단 많이 팔고 있어요. 그러니까 주력 사양이 인도, 카자흐, 그리고 원래 러시아 쪽도 있는데 러시아는 잘 안 되겠죠, 현재 상황에서는.
러시아는 지금 철수하고 있잖아요. 롯데는 철수 안 하나요?
근데 최근은 모르겠어요.
현대는 철수했잖아요.
말이 없어요. 지금 이천이십사 년이고 이제 작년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했을 때는 러시아 마켓 신장률이 오히려 더 높아가지고 좋았어요. 롯데는. 사업 전략은 지금 보면은 최근 출시된 게 뭐 제로빙과 로스팜 라이트, 제로 쿠키네요. 이것도 그러니까 다 제로다. 이게 설탕을 좀 줄이고 가격을 올리고 이런 거죠. 보면은.
마통님이 제일 싫어하는 거네요.
왜요?
설탕은 줄였고 가격은 올렸으니까.
아, 저도 제로 좋아요. 제로 얼마나 좋아요. 이게 건강을 생각하고 이제
아, 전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지금 이거 보다 보면은 좀 특이한 거는 껌 매출도 지금 많이 오르고 뭐 캔디도 오르고, 이게 수량보다는 가격을 올려서 이렇게 됐겠죠. 요새 물가가 많이 올라왔잖아요.
그렇죠. 근데 내리진 않죠.
그쵸. 이래서 어쨌든 기업 입장에서는 뭐 잘 될 거다. 워낙 유통망도 잘 가지고 있고 제품 라인업도 괜찮으니까. 그리고 글로벌 쪽 사업인데 롯데가 인도 초코파이 시장 점유율 일 위인가, 오리온 초코파이가 아니라 롯데 초코파이를 내긴 했는데 이걸로 좀 인지도가 있나 봐요. 그리고 카자흐스탄의 초콜릿 시장 점유율 일 위 이렇게 있고, 러시아도 매출이 좀 안정화되게 가지고 있고, 인도 쪽에는 이제 공장이 있어요. 공장도 잘 이제 돌리고 있다. 생각보다 식품 쪽이 엄청 글로벌한 거죠. 그 웰푸드 쪽 보면은 이게 롯데 지주가 거의 사십칠 퍼센트, 그리고 뭐 특수관계자 쭉 하면은 칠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으니까 자기 주식 육 퍼센트라면 이게 가지고 있는 주주가 개인 주주가 생각보다 많지가 않은 게 조금 장점이자 단점일 수도 있어요. 유통량이 취직이 많지 않다. 그리고 웰푸드는 옛날에 롯데제과랑 롯데푸드가 있던 걸 이렇게 합쳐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도까지 나눠져 있었는데 이제 웰푸드로 합쳐졌고, 지금 배당금을 보면은 한 해에 이백억 정도는 배당 하는 것 같고 주당 이천삼백 원 정도 하나 보네요. 사업부별 매출액인데 이거 보고 주식을 할 수 있겠어요?
할 수 있죠.
할 수 있나요?
할 수 있어요.
오, 대단한데?
말아먹겠지.
말아먹나? <laughs> 아니 이게 되게 자료를 잘 만들어 주신 것 같긴 해요. 이게 왜냐면은 깔끔하잖아요. 그 분야별로 매출액 있고 잘 안 들어요.
깔끔하긴 한데 한눈에 안 들어와요? <laughs> 그건 깔끔한 게 아니에요.
아, 그런가?
<laughs> 그럼요. 피피티 할 때 원래 눈에 확 들어와야 되는 거 모르세요?
그치.
확 안 들어오잖아요.
이 숫자만 엄청 많아가지고 어쨌든 그냥 합치면은 그냥 대충 분기별로 매출 일 조인데 국내가 한 구천억, 해외가 한 이천억 되네요. 이 정도 분기별로 하고 있고 생각보다 이제 물론 이천이십 년도에 비하면 많이 오르긴 했어요, 이게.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좀 일관성이 있는 것 같아요. 특정 분기에 확 빠지거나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그냥 쭉 가는 것 같은데요.
그쵸.
오른다기보다는 평균치 내면은 비슷할 것 같은데 분기마다.
맞아요. 그래서 그냥 그래서 좀 안정적인가 이런 생각도 있고 의외로 해외 쪽도 그냥 카자흐스탄, 파키스탄, 인도 쪽이 주력이다 볼 수 있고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 자료가 좋더라고요. 수출에 대해서 평균 환율 딱 구해놓고 다 이제 관리를 하고 있고 기말 환율 관리고.
환, 환율의 의미가 있나?
아, 있죠. 왜냐면은 해외 수출할 때 환율이 중요하잖아요.
환율 중요한데 매년 바뀌잖아요. 환율이.
아니 이게 수출할 때 매년 바뀌죠.
그러니까요. 매달 바뀌고.
매달 바뀌죠.
그러니까 이게 평균 값을 낸다는 게 의미가 있을까요?
의미가 좀 있긴 있어요. 회계적으로는 이게 왜냐면은 그러니까 매출할 때 물론 매달 발생하는 거 있고 나중에 이제 뭐 채권이라는 데 평가할 때 조금 있긴 한데 넘어가죠.
음, 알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공장이 생각보다 엄청 많다. 예를 들어 뭐 철강 공장이 있으면 여기서 모든 제품을 만들고 쫙 뿌린다 이런 줄, 이런 줄 알았는데
아유, 어떻게 그렇게 해요? 생산 라인이 그렇게 안 되는데.
아 그런가? 아니 근데 이거 공장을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공장 하나에서 한 제품 만들고 막 이런 식이.
에이, 저거 너무 적은 거죠. 더 만들어야지.
아 그런, 그런가?
그죠? 그 생각을 해봐요. 아이스크림 만드는 데서 빵 만들 수 있어요?
아니 옆, 옆 라인 만들면 되는 거 아니에요?
옆면은 어떻게 만들어?
안 되나?
일단 보관하는 것도 다르고, 그리고 반죽하는 것도 다른데.
아니 그렇다 치는데 빙과 공장도 한 군데가 아니고 지금 엄밀히 따지면은 한 두세 개 되는 것 같거든요 이게?
두세 개 돼도요. 제품이 한 두세 개가 아니잖아요.
뭔가?
롯데 빙가 많잖아요. 제품.
많죠, 많죠.
내가 그냥 생각해도 열 몇 개 되는 것 같은데.
그럴 수도 있긴 해요. 예.
그걸 어떻게 한 공장에서 다 만들어요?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지금 공장이 진짜 많아요. 이게 많고 <laughs> 그리고 해외 쪽도 보면은 뭐 미얀마 삼 공장, 파키스탄 칠 공장, 인도 이 공장 뭐 그러니까 보면은 공장수 보면은 해외 쪽이 삼십팔 개?
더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내가 볼 때는.
엄청 많잖아요 지금.
네, 해외 치고는 적은 거 같네요. 근데 저기는 제 생각인데 단지가 굉장히 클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어. 그런가?
일단 큰 나라잖아요. <laughs> 우리나라보다. 그죠?
오, 근데 저기 저 공장수 죄송해요. 저거는 삼십팔 개는 토탈, 국내 해외 토탈이네요.
토탈이죠. 네, 네.
해외가 스무 개, 해외가 더 많긴 하네요. 어쨌든 아, 생각보다 정말 글로벌하다. 어, 어떻게 내가 사업을 한다고 하면은 해외 이렇게까지 만들고 얼마나 많은 돈이 들어가겠어요. 여기다가 관리한다는 게.
근데 미국이 없네.
미국은 없죠. 미국은 안 먹나 봐요.
글로 먹었네.
<laughs> 어쨌든 제품 라인업인데 자일리톨, 빼빼로, 초코파이, 돼지바, 월드콘, 구구콘, 디지몬빵, 그리고 우유, 원두, 첨가물, 케첩, 의성마늘, 돈가스.
해봐요. 그냥 봐도 제품 수가 엄청 많잖아요.
맞죠?
지금 아이스크림만 열두 개가 보이네.
아, 사실 더 되겠죠.
<laughs> 그러니까요, 더 되겠죠.
아이스크림에 강
근데 저걸 어떻게 같은 라인에서 다 뽑아내요?
제품이 많으니까 그럴 수 있죠.
네. 못 만들죠.
어쨌든 이걸 관리한다는 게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이 많은 제품들을.
어, 그러면은 빙과 쪽 공장에선 직원 복지가 아이스크림인가?
그럴 수 있죠. 그냥 아니 그냥 그 휴게실에 아이스크림 통이 있고 먹으라고 하지 않았겠어요?
배탈 나는 거 아니에요, 맨날?
아, 롯데 그거예요. 그 본사 가면은 롯데는 하겐다즈를 준다고 해요.
하겐다즈가 롯데 거예요?
맞을걸요?
아, 그래요?
네, 그래가지고 그냥 거기에 그냥 있다고, 거기 쌓여있다고.
어, 가서 좀 갖고 와줘 봐요.
<laughs> 롯데도 나뚜루도 있잖아요. 아무튼 여기가 그냥 우리가 아는 이제 건과가 비스켓 같은 거고, 근데 건도 있고 막 그렇게 하네요. 뭐 빙과, 베이커리, 유지, 식자재, 파스테르, 유가공 이렇게 있다. 뭐 에이치엠알 식품, 그러니까 홈, 뭐 집에서 먹는 것들 이런 것도 있고요. 그리고 나름 라인업 해가지고 제품을 우리나라 이름을 안 하고 당연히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 외국 이름을 이렇게 많이 맞췄어요. 이게 새로 이제 완전히 좀 다르게 나와 있고, 웰푸드가 이제 시총 일 조짜리 회사거든요. 근데 이게 월봉 봤을 때 주식 많이 내려왔죠.
많이 내려왔네요, 시작보다.
이게 그 많이 내렸다 최근에 올랐는데, 이게 지금 매출이 이천이십삼 년 기말 예상으로 매출 사조의 영업이익이 한 천팔백억이니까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괜찮아요, 투자기. 왜냐면 한 이게 딱 봤을 때 뭐 이 정도면 한 이 조 돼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아직 일 조 초반이니까 가지고 있죠.
가지고 있나요?
있는데 한 세 주 있었나?
아, 몇 주나 갖고 있나요?
그래서 좀 팔았어요.
왜 팔았어요? 투자할 만하다면서.
아, 다른 주식 엄청 떨어지면서 그냥 플러스 된 거 얘라도 좀 팔아야 되겠더라고.
<laughs>
다시 좀 내려가면 살려고 해요, 얘는.
주식은 한 백 퍼센트 먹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 우리나라는 무조건 박스권 매매라서 그렇게 오래 들고 있기가 쉽지 않아요. 어쨌든 참고로 오리온, 아, 오리온이 원래 지금 십일만 육천 원 지금 보이는데 오늘자로 지금 구만 원 됐거든요. 이게 의외로 커요. 애가 사조예요. 사조 육천억인데 오리온은 오리온 거죠, 사실.
오리온은 어디 거죠? 아, 그걸 말해줘야죠.
아,
그냥 오리온이라고 갖고 오면 얘기를 어떻게 해요?
오리온은 원래 초코파이 만드네 거기인데, 여기가 매출액이 더 작아요. 삼 조인데 영업이익이 많이 나죠. 영업이 한 두 배 정도, 오천억.
여기가 더 잘 되는 것 같은데 아까 그거보다.
아, 잘 되죠. 잘 되는데 거의 시총이 네 배잖아요, 오리온은. 그걸 감안해야지.
음.
롯데 웰푸드가 어쨌든 한 이 조 정도 돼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 게 있고, 근데 오리온이 지금보다 한 이십 퍼센트 빠졌어요. 왜냐면은 그 엊그제 레고캠바이오라고 바이오 회사 쪽 에이디씨 쪽 항체 블로커인가? 거기 연구하는 제약사 바이오 벤처 기업을 지분율 이십오 퍼센트 약 인수하는데 오천억을 태웠다고 해요, 오리온이.
오리온이
그래서 오리온이 바이오를 하겠다. 원래 바이오가 그래서 세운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제 바이오 회사를 엄청난 돈을 들여서 인수를 하다 보니까 주주들이 화가 많이 나서 막 던졌어요. 그래서 지금 네?
왜 안 던졌어요?
전 샀죠.
아, 이제 같이 내려가겠지.
내려가길래 샀는데 십만 이천 원에 한 주, 구만 팔천 원에 한 주 샀는데 구만 원 됐으니까 밀려, 어, 팔만 원 되겠는데?
이제 팔, 팔만 원 된다 이제.
아무튼 오리온은 그렇고, 다음 롯데케미칼 볼게요. 롯데케미칼은 그냥 차트부터 보면은 와, 이게 진짜 애는 삼분의 일 엄청 많이 떨어졌어요. 근데 떨어져도 진짜 큰 게 오조입니다. 그러니까 무려 그전에는 시총 십 조가 거뜬했다라는 거죠. 이 주식 같은 경우에는.
근데 그렇게 얘기하면 되게 슬픈 거 아니에요?
그런가?
망해간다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원래 케미칼은 이제 업황이 끝나기 있으니까
급등락이 있어도 이건 너무 심한 거 아닌가요?
그럴 수 있는데,
아무리 최고점이라지만 이건 아니잖아.
다만 얘네가 삼십만 원대는 좀 너무했고, 제가 생각하는 그 오랜 기간 동안 롯데케미칼의 적정가도 십육만 원에서 십팔만 원입니다. 평균가가 이십 년 평균 될 거예요 아마.
그래도 떨어지고 있네요.
아, 그래서 지금은 생각보다 좀 많이 밀린 거예요, 이 롯데케미칼 치고는.
또 떨어지겠네.
뭔가 이게 아 이게 매출액이 이십 조인 회사예요.
아이고, 끝났네.
그래서 굉장히 큰 회사고, 근데 이 실적 예측하기 너무 어려운 게 이 년 전에는 한 해 일조 오천억을 벌다가 지금은 한 해 천억이 넘게 정-, 작년에는 칠천억 정도 적자. 그래서 이거 너무 업황이 너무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주식하기가 좀 어려운 게, 이게 좋을 줄 알고 일조 오천억 될 줄 알고 막 사다가 갑자기 마이너스 칠천억 받고, 왜냐면 보면 이천이십일 년에 실적 좋은 적을 하다가 실적 아, 다음에 안 좋네 하고 이제 일 년 내내 밀려버리니까 이거 너무 어렵다 사실은.
한 십만 원 되면 사면 되겠네요.
그래서 차라리 실적 안 좋을 때 아니 뭐 더 떨어지겠, 아, 더 떨어질 수도 있는데, 오르면은 그러니까 실적이 다음에 좋을 거 예상하면은 이제 더 좀 오를 수 있으니까
더 떨어지겠지. 반대로 그때 실적이 더 안 좋으면?
그건 더 떨어지는 거죠.
어.
아니 근데 언젠가 좋아지겠죠, 케미칼인데.
언제나 망했지.
근데 롯데는 좀 케미칼이 원래 이래요. 화학줄이 정유화학 쪽이. 그래서 나름 괜찮다 개인적으로. 어쨌든 최근에 이제 간신히 좀 흑자가 날 것 같다, 삼 큐 기준으로 했을 때.
간신히 흑자면 근데 이미 마이너스가 많이 쳤잖아요.
그렇긴 하죠.
근데 올해 아직 일 분기도 안 끝났는데 이, 삼, 사 분기 있으니까.
아, 아니 이거 이천이십삼 년.
아, 삼 년?
예, 왜냐면 사 큐 실적이 안 나왔으니까.
아, 그쵸.
그래서 삼 큐 실적 뭐 매출 오조 팔아가지고 영업이익 이백팔십억이면은 그게 숫자가 맞춘 것 같긴 한데, 아, 그냥 비이피다, 비이피.
의미가 없죠.
그래서 아직까지는 좀 어렵다. 그리고 롯데케미칼 재료 분석이 진짜 어려운 게, 이제 별도 재무제표 보면은 첨단 소재랑 기초 소재 있고, 이게 연결을 넓히면은 롯데정밀화학도 여기도 상장사입니다. 하는 거 보면은 뭐 롯데 배터리도 있어요. 롯-, 미국 내 배터리 소재 사업도 있고, 또 보니까 이 자회사로 배터리용 양극재, 양극박하고 위에 전자, 전지박? 그러면 이차전지 쪽 하나? 그런 생각이 들죠. 롯데도 보면은 이걸 뭐 석유화학도 있고 첨단 소재도 있고 전지 소재도 있고 수소에너지도 있고 할 건 다 한다. 엄청 크죠. 근데 성장 스토리 보면 정말 대단합니다. 이게 이천이 년도에는 일 점 이 조가 매출액인데 이십 년 만에 이십이 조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매출액이 이렇게 이십 배가 오르는 게 어마어마하죠. 일단 그 중에서 매출이 많이 올랐던 이유 중에 하나가 중간에 삼성 화학 부분을 인수한 게 있어요. 아마 삼성 정밀화학인가? 그래서 삼성맨들이 롯데맨이 되면서 화가 많이 났던 적이 한번 있었을 거다.
얼굴이 까였나요?
까였나?
화날 이유는 그거밖에 없는데.
그때 비슷할 수도 있어요. 근데 약간 뭐 간판이 좀 바뀌었으니까. 아무튼 그래서 중간중간에 뭐 케이피케미칼, 현대석유화학, 뭐 대산 엠엠에이도 설립하고 뭐, 뭐 인수합병 막 이렇게 하면서 막 매출 올리기도 했고 만드는 제품도 늘렸죠. 보면은 기초소재, 태양광, 콘크리트 혼합제, 의료용도 한다고 하네요. 주사기 등도 하고 컴파운드 기능성 수지, 그린 소재, 친환경 제품도 이제 하고 바이오 소재도 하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기존에는 알루미늄, 뭐 동박, 분리막 이런 걸 했었는데 차세대 기술로 리튬 메탈 음극재, 고체 전해질, 뭐 바나듐 전해, 이에스에스 충전 사업, 뭐 이쪽이 미래인가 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전지 사업 분야에서는 이쪽 많은 사업 분야가 있겠지만은 그 차세대 기술 부분 좀 매출액을 더 올리고 이쪽 분야 한다는 것만으로도 뭐 테마가 들어갈 수 있긴 한데, 근데 롯데케미칼 자체가 워낙 큰 회사라서 실제 일을 해도 테마가 잘 안 들어가더라고요.
금액대가 너무 커서 그렇죠.
그렇기도 한데 약간 좀 애매한 게 삼성 에스디아이나 막 포스코켐텍인가, 그러니까 이차전지 테마 불 때 대형주도 블레드는 또 이게 되는데 애는 안 돼요, 롯데케미칼은. 그거는 좀 아무튼
선도하는 회사가 아니라서 그런가?
그럴 수도 있어요. 전지소재 쪽 뭐 성과 보면은 아니 일을 많이 벌렸어요. 보면은 다 이천이십삼 년에 준공, 사 년 준공, 그래서 뭐 알루미늄 박 전에 지금 올해 막 완공돼가지고 할 게 많다.
저래서 우리나라에 저거 건물 못 짓는 거 아니에요?
그런가? 지금 외국에 뭐 헝가리에도 짓고 외국 많이 짓죠. 미국에도 짓고 뭐 그래서 우리나라는 안 하고 그럴 수 있어.
그리고 이제 땅 회수당하고. <laughs>
좀 외국에서 달라 하면 달 줄 수도 있고. 그리고 수소 암모니아 또 합니다. 그래서 수소 쪽도 엄밀히 따지면은 수소 테마 들어가는 게 원래 맞긴 하고요. 그리고 사업 포트폴리오 보면은 아무튼 고부가 가치 산업 쪽으로 좀 더 이제 해서 이거는 이제 십이 년부터 그렇게 해서 이천이십이 년도까지는 이렇게 늘려왔고 앞으로는 더 늘리겠다 이런 거죠. 열심히 해가지고 이천삼십 년 오십 조 더블로 만들겠다. 그린 신사업을 통해서.
될까?
근데 이게 안 될 거라고 생각하다가 근데 스토리상 일 조부터 생각해서 이십 년 동안 어쨌든 수배를 돌렸으니까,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에서 이천이십이 년도에 무려 사 조가 불었어요. 그래서 뭐 가능할 것 같기도 하고 가능할 수도 있는 게 뭐냐면은 일단 지금 이천이십삼 년 사 년 뭐 오 년 해가지고 공장을 짓고 시작하잖아요. 생산 라인을 빡 늘렸으니까 업황이 잘 타면은 매출이 당연히 발생해야죠. 안 그러면 공장을 놀리는데.
나, 나는 지금 이걸 보면서 뭘 생각하는 줄 아세요?
뭐요?
배우를 생각합니다.
대우! 아, 뭐 늘렸죠.
배우가 한참 잘 나갈 때 어떻게 했죠? 뻥튀기 했지.
예.
딱 그거랑 비슷해 보이지 않나요?
아, 뭐, 뭐 대마불사냐.
무분별하게 미친 듯이.
이게 적자가 나면은 진짜 무섭게 적자가 나니까.
그러니까요. 휘청거리잖아요.
그쵸. 그래서 롯데케미칼이 좀 쉬워 보이면서도 좀 어려워요. 왜냐면 계속 지금 주가 밀렸어가지고. 오늘 롯데그룹은 여기까지입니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하시죠.
네, 마칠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통이었습니다.
드림워커였습니다. 감사합니다.